5월의 어느 날 편집자는 제주 시연회 영상을 구상하고 있었어요.
열린 관광은 어떤 기능을 사용하는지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날이 화창하면 좋겠다.
그러나 제주도의 날씨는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.
TV 화면엔 조이가 뛰어놀고 종이 위에 의정활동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이 붙여진다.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. 제주도는 열린 관광으로 제주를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휠내비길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요. 열린 관광이란 누구나 관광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는 관광을 말해요. 열린 관광을 위한 길 안내 서비스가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해서 한라생태숲 시연회에 왔습니다.
이게 지금 휴대폰 뒤에 붙어 있는 게 아니 고정밀 위치 수신기라고 그 일반 GPS보다 사용자 위치를 정확히 잡는 겁니다.
시연 과정에선 길 안내뿐 아니라 생태숲에 있는 꽃과 나무 설명도 들을 수 있었어요.
이쪽에 방향 어디서 언제도 나타나라. 기능 하나만 좀 설명드려도 될까요?
네네.
지금 보면 만약에 이동을 하다가 경로 이탈이 되면, 그러니까 다른 길로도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그쵸.
그러면 저희 약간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셔도 될까요?
뭐라고 해요?
예, 경로 이탈을 일부러 한번 해보겠습니다.
경로를 우측으로 벗어났습니다.
예, 그러면 저희가 예, 그래서 좌우에 있는 경계선, 가상의 경계선을 만들어놔서 사용자가 이 경계선을 못 빠져나가게 저희가 안내를 드린 겁니다, 지금.
벗어났어요.
그래서 저희가 의도한 길로 가실 수 있게.
한시 방향입니다.
한시로 예, 그러면 예, 이제
좋습니다.
좋대요.
방향을 잘 잡으면 이제 좋습니다. 이동하라고 안내문이 뜹니다.
틀리면 어떻게 돼요?
틀리면 이제 방향 전환이 다르다고 나옵니다. 네.
더 거세지는 비에 실내에서 사업 추진 현황 보고가 이뤄졌습니다.
보니까 지난해보다 고도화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폰 뒤에 붙이신 그 뭔가 단말기 같은 게 뭔가 조금 무거운 게 뭐가 더 있었거든요.
음, 음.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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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게 만약에 iOS 기반으로 넘어갔을 때 이런 그러니까 개인이 그거는 구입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음,
이제 그런 보조 장치를 꼭 구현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앞으로 그것을 제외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음. 없어도 되는 건지. 네, 답변.
담당자 홍성원입니다.
네.
말씀드리면 iOS 부분은 현재 저희가 이제 5월 1일자로 해서 저희가 그 지자체 합동평가에서 그 국민평가로 해서 이 사업이 선정이 돼가지고 아마 또 상사업비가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로 해서 저희가 좀 한번 그 정책기획관 쪽하고 얘기를 해서 그 iOS 부분을 한번 좀 할 예정이고요. 예, 계획입니다. 계획이고 지금 현재 추진은 안 하고 있고요.
네.
예. 저희가 그리고
단말기 부분.
그다음에 단말기 뒤에 붙여지.
단말기 부분은 현재는 그게 어떤 기능들은 아마 의원님도 아실 건데 그 기본적으로 이제 핸드폰에 있는 GPS 기능을 고도화를 시켜주는 그 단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 핸드폰 자체가 고정밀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 필요한 요소이고요. 예, 지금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나중에 기술이 좀 더 발전을 하게 되면 요즘 뭐 아이폰 좀 좋은 기능들은 이제 이게 좀 많이 되거든요. GPS가 고도화가 좀 돼서 예, 그런 부분으로 좀 나중에 접근을 한다고 하면 단말기가 나중에는 없어지는 그런 현상이 올 것으로 보고 아직은 있어야 됩니다.
그게
그건 구입을 할 수 있는
현재는 저희가 이제 90대를 대여를 하고 있고요.
대여를, 우리가 만약에 여기 오게 되면 여기서 대여를 해주는 거예요.
예, 저희가 예, 맞습니다. 예, 아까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저 두리안께랑 공항, 그 다음에 관광약자센터에서 90개를 저희가 대여를 하고 있고 현재는 구입은 민간인이 하는 거는 아닙니다. 예.
질의응답을 끝으로 시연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.
테마가 있는 숲. 아, 오늘 비가 안 왔으면 이 숲을 다 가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안타까워요. 다음에 우리 비가 안 오는 날 체험하러 오면 안 될까요?
좋습니다. 좋아요.
좋아요.
<laughs>
<laughs>